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하는 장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빨리 달려온 이 현장은 인천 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공매 물건 빠르게 달려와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분양가가 이억 후반에서 삼억 초반대에 분양했던 이 현장이 이억 초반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요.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무입주금이 가능해서요. 입주금 적으신 분들 아무래도 좋은 현장일 것 같고요. 지하 주차장까지 있기 때문에 주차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을 만한 현장입니다. 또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 초등학교 통학 아무래도 걱정이시죠? 초등학교가 도보 오 분 이내에 이용 가능하셔서요. 아이들 학교 보내실 때도 안심하고 보내실 수 있고요. 대형 마트부터 그리고 시장 인접하여 있지만 바로 옆에 대형 식자재 마트가 있기 때문에요. 그냥 슬리퍼 신고 마트로 장 보시면 되는 아주 슬세권인 현장입니다. 자, 지금부터 장과장과 함께 공매 물건 이 현장 둘러보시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전실 바닥 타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키 큰 장 세 칸으로 신발장 준비되어 있어서요. 신발 보관하시기 굉장히 편하시고요. 일괄소등 버튼 스위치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중문을 열고 집 안에 내부 둘러보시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남향이라 햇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햇살이 좋은 현장이고요. 거실 위쪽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위쪽에 전열교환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실 폭 사이즈 삼천사백 정도 되기 때문에 소파 넣으시고 티비 넣으셔도 손색 없는 거실 사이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뒤쪽으로 대면형 주방인데요. 주방 사이즈 아담하긴 하지만 위아래 상부장 시공이 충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수납하시는 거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대형 싱크볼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고 그리고 조리하실 때도 문제 없어 보이고요. 삼 구 전기 쿡탑과 위쪽에 보시면 매립형 후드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아일랜드 식탁은 없지만요. 위쪽에 그냥 이동형으로 아일랜드 식탁 놓으셔도 충분하게 사용 가능하실 정도의 사이즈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쪽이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삼천팔백 정도의 사이즈이기 때문에요. 기본 어머님들 뭐 장 넣으시고 침대 넣으시고 하는 기본 장 다 들어가고도 충분하게 어, 수납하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방 사이즈 너무 좋고요. 자, 안방 옆쪽에 작은 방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작은 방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이천육백 정도 되기 때문에 자녀분들 침대 넣으시고 책상까지는 사용이 가능하실 정도의 사이즈예요.
거실 화장실이고요. 양변기, 세면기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게 되면 욕실장 같은 경우에도 대형 욕실장이기 때문에요. 충분하게 수건 넣으시고 수납하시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지금 보시는 방이 제일 작은 사이즈고요. 사이즈는 이천사백 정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책, 다시 책상 넣으시고 침대 넣으시면 딱 알맞는 사이즈의 방 보실 수 있습니다. 작은 방 쪽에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요. 워시타워 넣으시고 사용하시면 충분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천 서구 가좌동의 공매 물건이었습니다. 가격 대비 굉장히 저렴해서 저렴한 매물 찾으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고요. 입주금 또한 좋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빠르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